13번 보겠습니다. 함수 fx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k의 개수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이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극한식 분모가 지금 fx 공통인수로 가지고 있으니까 자, 묶은 다음에 fx식까지 한번 대입해서 정리부터 한번 해보죠. limit x가 a로 갈 때, 자, fx로 먼저 묶으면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2 이렇게 되고요. 자, 그 다음 fx랑 얘랑 더해지겠죠. 자, 그러면 x제곱 그 다음 6-k의 x 그리고 12-2k 분모가 이렇게 묶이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분자는 x제곱입니다. 자, 이 극한값이요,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지금 존재를 한다라고 했는데, 자, 다항식분의 다항식 꼴이기 때문에 분모가 0이 되는 데가 포인트가 될 거예요. 자, 일단 이 앞에 곱해져 있는 이 2차식은요, 절대로 0일 수가 없죠. 자, 얘는 x 더하기 3의 완전제곱 하고 뒤에 플러스 3 이렇게 붙으니까 얘는 항상 양수니까 얘는 절대로 0일 수가 없어요. 자, 그럼 이제 포인트는 이 뒤에 있는 2차식이 0인지 0이 아닌지에 따라서 극한값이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. 자, 일단은 얘가 0이 되는 값이 없다면 얘는 당연히 그대로 a 대입하면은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첫 번째 x제곱 더하기 6-k의 x 더하기 12-2k는 0이라는 이 방정식이 자, 실근을 가지지 않을 때, 자, 그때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실근을 안 가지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판별식 6-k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ac, 자, 이 값이 음수면 되는 거죠. 자, 정리해 볼게요. k제곱 마이너스 12k 플러스 8k니까 마이너스 4k 플러스 36 마이너스 48이니까 마이너스 12죠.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다. 자, 인수분해 해보면요, k 마이너스 6 곱하기 k 플러스 2가 0보다 작다. 이렇게 되니까 자, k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그리고 6보다 작을 때, 자, 그때는 저 극한값이 항상 존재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때 말고요. 자, 이 분모가 지금 0이 되는 값이 있더라도 지금 분자에 보면 x제곱이라는 인수가 있으니까 얘가 x를 한 개 또는 두 개까지는 가지더라도 극한값이 존재할 수 있죠. 자, 그래서 일단은 분자가 0 되는 값이 지금 얼마냐면 0이거든요. 그러니까 얘도 지금 x에 0 넣었을 때 해가 된다라고 가정하면 그때 k 값이 얼마예요? 6이죠. 12-2k가 0일 때, 즉 k가 6일 때, 자, 그때는 이 2차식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0이라는 인수를 가지게 돼요. 맞죠? 그래서 분모가 0이 되는 값이 있는데, 자, 그때 저 극한식을 다시 적어보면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2 이렇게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k에 6 넣으면 얘들 다 사라지죠. 그러면 여기 분모에 x제곱이 뒤에 곱해지겠죠. 자, 그런데 다행히 분자에 x가 제곱이 있죠.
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약분한 다음에 a 값을 넣을 거기 때문에 자, 이때도 극한값이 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12분의 1이라는 값으로 존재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k는 6도 넣어줘야겠죠. 그럼 최종적으로 두 개를 합쳐주면 최종적인 k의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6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모든 정수의 개수를 구하랬죠. 자, 여기 등호가 한 개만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뒤에서 앞에를 빼주면 되겠네요. 네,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